황금 같은 설 연휴를 앞두고 해외여행 계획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여행이 갑자기 취소되거나 돈을 돌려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조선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올해 74살인 노순철 씨. 지난해 3월 20년 지기 친구들과 생애 첫 해외여행을 가기로 하고 한 여행사와 계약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행 전날 여행사 대표와 연락이 끊겨 아예 출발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이미 낸 여비 1,300만 원도 돌려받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가 따지니까 돈이 없어서 못 보내준다는 얘기예요. 그럼 우리가 지불한 돈은 다 어떻게 했느냐? 그건 말을 못 하는 거예요.
해당 여행사는 현지 여행사가 일정을 일방적으로 취소해 어쩔 수 없었다는 입장입니다.
경기가 좀 아무래도 맞물리는 상황이라 한꺼번에 안 되더라도 일부라도 이렇게 다 이렇게 상환해드리려고 합니다.
지난해 한국소비자원에 접수된 여행 피해 상담만 13,000여 건. 계약한 뒤 여행사가 갑자기 문을 닫거나 일방적인 여행 취소, 일정 변경 등이 주된 이유였습니다. 여행 상품을 계약하기 전에 약관이나 계약서를 꼼꼼히 살피고 믿을 만한 여행사인지 확인하는 절차가 중요합니다.
여행 보증보험에 가입하지 않은 업체 같은 경우에는 추후에 문제 발생했을 때 피해 보상 받기가 어렵기 때문에 꼭 영업배상보험에 가입되어 있는 업체를 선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행 비용을 카드로 할부 납부하면 현금으로 완납했을 때보다 비용을 돌려받기 쉽습니다. KBS 뉴스 조선우입니다.